안녕하세요. 랜드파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천시 옹진군 영흥면에 위치한 전망이 우수하며 조경시설이 잘 꾸며진 아름다운 정원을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 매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은 영흥도 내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임야 이백이십이 평을 포함하여 총 대지면적 사백사십삼 평 규모로 건평 약 삼십오 평, 연면적 약 오십오 평의 이 층 주택입니다. 해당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서 매우 튼튼하고 외벽의 두께도 두꺼워 단열이 대단히 우수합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이지만 건축주분께서 지금까지 거주하면서 잘 관리해 오셔서 건물은 오래되어 보이지 않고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약 서른다섯 평의 건물 부지를 제외한 토지는 아름다운 조경이 꾸며진 정원과 과실수가 있는 텃밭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출입문을 기준으로 하면 동향이지만 안방을 기준으로 할 경우 남향이므로 햇볕이 잘 들어오는 주택입니다. 해당 전원주택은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바다 조망은 아니지만 전망이 뛰어납니다. 이 층에는 전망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일 층에는 거실과 안방, 작은 방, 주방 그리고 두 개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화장실 한 개, 그리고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건물의 내부 구조는 연면적 오십오 평보다 훨씬 넓게 느껴질 정도로 잘 짜여져 있습니다. 부엌 공간 및 시설도 편리하게 꾸며졌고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주방 바로 뒤편에 있는 넓은 보조 주방은 음식 조리 및 세탁 및 식자재 보관을 할 수 있는 효율적인 공간입니다. 인천광역시 옹진군 영흥도 내리에 위치한 정원이 아름다운 전원주택의 매매 희망 가격은 칠억 사천만 원입니다. 가격은 조정 가능합니다. 기타 문의사항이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